북한 체제 붕괴에 대한 이야기가 미국 전문가 입에서 또 나왔습니다. 계속 나오고 있는 얘기긴 합니다만 이번에는 코로나19로 무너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잠깐만 인용을 해보겠습니다. 미국 싱크탱크인 카토 연구소의 더그 밴도우 수석연구원이 포린 팔리시에 기고한 글인데요. 6월 3일 언론에 공개됐죠. 코로나19로 북한 정권이 붕괴될 수 있고 이런 상황을 고려해서 한국, 미국, 일본 동맹국들이 한반도 통일 대비 계획을 세워야 된다. 준비하라는 얘기입니다. 바이러스가 지도층을 덮칠 수 있다. 북한이 팬데믹에 대해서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백신 접종이 이루어지지도 않았고 오미크론 변이가 한층 치명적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북한의 불안정한 상황, 붕괴에 대한 체계적인 논의를 한국, 미국, 일본 중심으로 논의를 시작해야 된다라고 얘기하면서 민주주의 이식 등 성취해야 하는 목표가 다양하겠지만 궁극적인 전략은 통일에 둬야 된다. 체제 붕괴와 통일은 다른 개념이죠. 체제가 붕괴되고 나서 수십 년 뒤에 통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일제가 망했다고 해서 건국이 된 건 아닙니다. 3년의 해방공간이라는 시간이 있었죠. 마찬가지로 북한 체제가 붕괴된 뒤에 새로운 권력이 보편적인 가치에 입각한 민주주의 정권이 세워지기까지 상당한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궁극적인 목표는 통일이 돼야 된다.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그 땅에 세워져야 된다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체제가 무너지고 반드시 대한민국의 자유, 인권, 법치, 민주주의에 입각한 통일 한국이 만들어져야 된다는 얘기를 한 겁니다. 어떤 면에서는 당연한 얘기죠. 북한 정권이 무너진다는 거, 시간의 문제일 뿐이지 당연한 겁니다. 왜 무너지느냐? 세상 권세라는 건 원래 부침을 하게 돼 있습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한 정권이 쌓아놓은 악이 너무 중대합니다. 심각합니다. 우상숭배 체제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싫어하는 일들, 가증히 여기는 일들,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적그리스도의 예표적 특징들을 다 가지고 있죠. 하나님을 대적하고 성도들을 핍박하고 하나님을 참칭합니다. 우상을 섬기는 세력들, 권력 차원에서 정권 차원에서 국가 차원에서 우상을 섬기고 그 우상 숭배를 강요하는 가증한 정권들 무너집니다. 나훔서 1장 11절을 읽어보면은 여호와께 악을 꾀하는 한 사람이 너희 중에 나와 사특한 것을 꾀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비록 강장하고 중다할지라도 반드시 멸절을 당하리니 그가 없어지리라. 내가 전에는 너를 괴롭게 하였으나 다시는 너를 괴롭게 하지 아니할 것이며 이제 네게 지운 그 멍에를 내가 깨뜨리고 너의 결박을 끊으리라. 멍에와 결박들이 주님께서 다 끊으신다는 건데 왜 그러냐면은요, 나 여호와가 네게 대하여 명하였으니 네 이름이 다시는 전파되지 않을 것이라. 내가 네 신들의 집에 새긴 우상과 불우상을 멸절하여 네 무덤을 예비하리니.
이는 내가 비루함이니라. 비루한 자들, 우상을 섬기는 자들, 국가 차원에서 정권 차원에서 권력 차원에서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을 신호로 만들어 놓은 세력들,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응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믿기에 반드시 북한 정권은 무너집니다. 다만 그 시기가 코로나19로 무너질 수 있다라고 세상 전문가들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고민해 봐야 될 문제는 뭔고 아니에요. 북한 정권의 몰락은 필연적인데 무너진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는 거예요. 무너진 다음에 우리는 무엇을 원하는지, 어디로 가고자 하는지, 무엇을 하고자 하는지를 분명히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분명히 해야 실족하지 않습니다. 페일하지 않습니다. 북한 정권 무너진 다음에 뭐 할 거예요? 저는 자주 말씀드리는 내용입니다만은 북한 체제가 무너진 다음에는 저 땅에 학교를 세워야 합니다. 병원을 지어야 합니다. 그리고 교회를 세워야 합니다. 선교하는 제사장적 사명을 이 민족교회가 감당할 수 있도록 선교의 기지가 재건돼야 됩니다. 거리마다 마을마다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지고 버려진 자들이 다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돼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나라가 되어야 됩니다. 자, 이것을 구체적으로 무엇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는가? 선교하는 나라가 되는 거죠. 마지막 때 하나님의 거룩한 사명, 성결하고 정결한 사명을 감당하는 민족교회가 될 수 있도록 북한이 선교의 기지로 재건돼야 됩니다. 북한을 어떻게 쓸 거예요? 선교의 기지로 재건되는 거죠. 저 땅을 치리하는 자가 오직 여호와 하나님뿐이시며 그를 대신하여 다스리는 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지도자로 세워져야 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인들이, 하나님을 아는 지도자들이 일어나서 북한을 제2의 언더우드, 제2의 아펜젤러, 제2의 이승만, 제2의 조만식 같은 이들이 일어나서 북한 땅을 새롭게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요, 체제가 무너진 다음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선교하는 복음 통일 국가가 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가장 중요한 것, 바로 사람입니다. 사람이 준비돼야 합니다. 체제 무너진 다음에 사람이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뭘 할 거예요? 우리가 가장 소홀히 하는 부분들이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은 이미 준비하고 계신데 영적으로 끝난 체제예요. 한 번만 차버리면 무너지는 체제입니다. 김정은을 오늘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통해 데려가시면 끝나는 겁니다. 저 땅에 혼란과 혼동과 무질서가 벌어지면서 멸망으로 치닫게 돼 있는데 그 다음에는 재건할 사람들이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방식으로 북한 땅을 새롭게 할 사람들이 준비되어 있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아직까지는 막고 계신 거죠. 2500만 북한 동족들이 살려달라고 부르짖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방식으로 재건해야 돼.
마지막 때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선교의 기지로 재건할 사람들이 없는 겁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지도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지식인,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지도층들이 예비되어 있어야 되는데 너무 없는 거예요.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보죠. 한국의 많은 지식인들, 얼마나 이 글로벌 시대에 똑똑한 사람들이 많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아는 지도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인, 하나님을 아는 우리의 다음 세대, 미래 세대가 얼마나 되느냐. 대표적인 언론, 조선일보, 중앙일보, 동아일보 기자들 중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 있느냐. 제가 예전에 방송할 때 보면은요, 만나본 적은 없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언론인을 만나본 적이 없어요. 아니, 언론이라는 영역이 얼마나 중요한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언론인이 없다. 한국의 이른바 지도층으로 많이 들어가는 법조인들 중에, 판사, 검사, 변호사들 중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법조인들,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조인들이 정말 몇 명이나 되는지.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조금 있어요. 조금 있는데 극히 드물 뿐 아니라 그들조차도 진정으로 말씀 앞에 두려워 떠는 자들은 솔직히 정말 10손가락도 안 되고 5손가락 안에 꼽을 정도로 적습니다. 똑똑하게 엘리트 교육을 받았지만 지금 2022년에 살고 있는 한국의 엘리트들 중에 1950년대, 60년대, 70년대처럼 부르짖어 하나님께 기도했던 엘리트들이 얼마나 되는지. 예전엔 그랬거든요. 예전에 신앙의 자유를 찾아온 북한 땅에서 교회를 빼앗기고 가족을 빼앗기고 모든 걸 잃어버린 사람들이 남한의 교회 건축을 주도했기 때문에 이 건립을 주도한 사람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이 지식인들, 지도층, 엘리트들 중에 많았던 겁니다. 전 국민의 복음화율이 낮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런데 지금 한국은 교회는 많아졌지만 지도층, 지식인, 엘리트들 중에 하나님을 아는 자들이 없는 거예요. 교회를 다닌다고 하지만 부인들은 열심히 다닐지 모르지만 남편들은 술과 담배 먹으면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없는 거예요. 법조인 중에도 없고 언론인 중에도 없고, 그나마 좀 많은 영역들이 전문 기술인들, 예를 들면 의사, 엔지니어 이런 분들은 이제 전문 기술인들 중에는 오히려 상당히 많더라고요. 신앙심 좋은 분들이 많은데, 그래서 이제 같이 기도하는 분들도 보면은 이분이 교육 수준이 높다 싶으면은 이공계죠. 대부분 이공계입니다. 그러니까 문과계통, 인문사회과학 계통을 공부하는 사람들 중에 머리에 먹물이 찬 사람들 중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인, 하나님을 아는 지도층, 하나님을 아는 엘리트들이 없으니 북한이 무너진다면 어떻게 할 거냐 말이에요. 북한이 무너진 다음에 하나님 방식으로 어떻게 재건해낼 겁니까? 우리 자녀 세대는 더 끔찍합니다. 더 참담하고 처참하기 짝이 없습니다. 이 고등학교만 올라가면 대학 가기 위해서 주일날 교회 가는 것도 어려운 시대가 돼버린 거예요. 지금 다들 그렇게 얘기합니다. 학부모들이.
사람을 길러야 됩니다. 사람을 길러내야 돼요. 우리의 다음 세대, 자녀 세대들 가운데 하나님을 아는 엘리트들이 나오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아는 지도층, 하나님을 아는 지식인들이 나오게 하옵소서. 꼬리가 아니라 머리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방식으로 승리하는 자들이 일어나야 합니다. 그 위에서는 하나님, 제2의 오산학교, 제2의 배재학당, 제2의 이호학당, 제2의 연희 전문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한국뿐 아니라 미국 땅에서 일어나게 하옵소서. 종말의 때입니다. 주님 오실 이 날이 멀지 않았다는 걸 우리는 듣고 보고 느끼고 있습니다. 종말의 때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자들을 훈련시킬 곳은 미국을 대체할 곳이 없습니다. 한국은 정권 바뀌면 어떻게 할 거예요? 한국에서 엘리트들을 recruiting해서 미국 땅에서 트레이닝 시켜야 됩니다. 마지막 때 영적인 삼각형처럼 한국이란 가장 치열한 영적 전쟁터에 훈련 받은 사람들이 가야 합니다. 한국에 있는 청년들, 청소년들이 데려다 미국에서 훈련시키고 교육시켜서 영적으로 지적으로 이기는 자들, 승리자들을 일으켜서 그들이 다시 한국에 돌아가 북한을 재건하는 자들로, 만주와 연해주를 여는 자들로, 그렇게 예루살렘까지 복음 전하는 자들로 길러져야 합니다. 한국과 미국과 이스라엘은 영적인 triangle, spiritual delta가 하나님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 뜻을 가진 자들이 모여 기도하게 하시고 그것을 위해 즐거이 헌신하는 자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쓸데없는데 이 땅의 것, 육의 것 분풀이 하는데 하나님이 주신 물질과 축복을 쓰지 않게 하시고 우리 자녀들을 살리는데, 다음 세대, 미래 세대를 살려내는데 하나님 저희들이 쓰임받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그 놀라운 축복과 물질을 그렇게 사용하게 해주옵소서. 시편 110편 말씀입니다. 우리가 지금 기도하고 있는 이 부분들이 바로 110편에 그대로 담겨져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들로 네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주의 권능의 규를 내보내시리니 주는 원수들 중에 다스리소서. 예수만이 그리스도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원수들을 다스리는 자들, 뱀과 전갈을 밟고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는 예수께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 있습니다. 그때 모든 주의 권능의 규를 한 손에 쥐고 계시니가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마지막 때 주의 권능의 날에 새벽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나오기 위해 즐거이 헌신하는 거룩한 옷을 입은 자들, 거룩한 자들이 먼저 일어나게 하옵소서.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하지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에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주의 오른쪽에 계신 주께서 그의 노하시는 날에 왕들을 쳐서 깨뜨리실 것이라. 뭇나라를 심판하여 시체로 가득하게 하시고 여러 나라의 머리를 쳐서 깨뜨리시며 길가에 시냇물을 마심으로 그의 머리를 드시리로다.
주의 권능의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예수를 모실 길을 예비하는 자들, 이민족교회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마지막 때 한국과 미국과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특별히 사용하시는 세 나라가 영적으로 우리의 다음 세대, 미래 세대를 훈련시키는 거룩한 공간으로 쓰임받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들이 가야 할 길, 해야 할 일들을 저희들에게 정확히 더 정확한 언어로 말씀하여 주시어 한국에서 많은 청년 청소년들이 미국에서 영적으로 지적으로 훈련받으며 그들이 다시 북한을 재건하는 자들로, 어차피 북한은 한국과 미국이 재건을 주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영어와 한국어를 능통하게 사용하는 우리의 자녀들이 북한을 만모연의 땅으로 재건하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 때 하나님께 쓰임받는 거룩한 권능의 주가 있는 곳으로 일으켜 세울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을 사용해 주시고 저희의 자녀들을 사용해 주옵소서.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일어나게 하시며 그를 위해 즐거이 헌신하는 자들이 먼저 일어나 기도하고 행동하고 투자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남은 삶이 인간의 일이 아니라 우리 분풀이하는데 인생 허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